이민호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배우이자 한류를 상징하는 아이콘이다. 2009년 드라마 꽃보다 남자로 스타덤에 오른 그는 이후 다양한 작품과 장르를 넘나들며 대중과 평단 모두에게 사랑받았다. 연기력, 비주얼, 그리고 글로벌 팬덤으로 이어진 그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의 결과다. 현재 그는 배우로서뿐만 아니라 광고 모델, 브랜드 앰버서더, 그리고 자선 활동가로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이민호의 이야기는 한류의 전성기를 상징하며 그가 한국과 세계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미친 영향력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다. 유년 시절과 꿈의 시작. 1987년 6월 22일 서울 동작구에서 태어난 이민호는 어린 시절 축구선수를 꿈꾸며 성장했다. 남성 초등학교 축구부에 소속되어 뛰어난 재능을 보였고 대한민국의 전설적인 축구선수 차범근 감독의 지도를 받았다. 그의 목표는 축구선수로 성장해 국제무대에서 활약하는 것이었지만 5학년 시절 경기 중 심각한 손목 부상을 입으며 축구를 포기해야 했다. 당시 어린 이민호에게 이 사건은 큰 상처였지만 그를 새로운 길로 이끄는 전환점이 되었다. 축구를 포기한 이후 그는 자신의 적성과 흥미를 탐색하는 시간을 가졌다. 중고등학교 시절 친구들과 연극을 시작하며 자연스럽게 연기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연기 학원에 등록해 본격적으로 배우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처음부터 순탄한 여정은 아니었지만 그는 꾸준히 노력하며 작은 배역이라도 성실히 소화하며 연기에 대한 열정을 키워나갔다. 데뷔와 초기 경력. 2006년 EBS 드라마 비밀의 교정을 통해 공식 데뷔한 이민호는 이후 여러 드라마와 영화에서 조연과 단역으로 활동하며 경력을 쌓았다. 달려라 고등어와 IM샘 같은 청소년 드라마에서 조연으로 출연하며 점차 대중들에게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고 영화 강철중 공공의 적 1의 1과 우리 학교 ET에서는 스크린에서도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이 시기의 작품들은 아직 그의 이름을 널리 알리기에는 부족했다. 그는 여전히 무명 배우로 분류되었고 기회를 기다리며 끊임없이 오디션을 보며 자신을 다져갔다. 꽃보다 남자 한류 스타로의 도약. 2009년 KBS2 드라마 꽃보다 남자는 그의 커리어에 있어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었다. 이 드라마에서 그는 구준표 역을 맡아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다. 일본 만화를 원작으로 한 이 작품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이민호는 한류를 대표하는 얼굴이 되었다.
구준표라는 캐릭터는 강렬한 카리스마와 사랑스러운 매력을 동시에 갖춘 인물로 이민호는 이를 완벽히 소화하며 대중과 평단 모두에게 찬사를 받았다. 드라마는 평균 시청률 25.7%를 기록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고 이민호는 단숨에 국민 배우라는 칭호를 얻었다. 꽃보다 남자는 그에게 백상예술대상 신인상을 안겨주었으며 이후 그의 경력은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했다. 이 드라마는 단순히 한국 내에서의 성공을 넘어 일본, 중국, 태국, 필리핀 등 아시아 전역에서 방영되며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계기가 되었다. 다양한 장르 도전과 연기 변신. 이민호는 꽃보다 남자의 성공 이후 다양한 작품과 장르에 도전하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갔다. 2010년 드라마 개인의 취향에서는 손예진과 함께 출연하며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 도전했다. 그는 게이로 오해받는 건축가라는 독특한 캐릭터를 연기하며 유머와 감정을 넘나드는 연기로 대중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선보였다. 이 작품은 그의 연기력이 단순히 외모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며 또 다른 성공을 안겨주었다. 2011년 SBS 드라마 시티헌터는 그의 연기 경력에서 또 다른 중요한 작품이었다. 그는 정의를 구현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주인공으로 등장하며 강렬한 액션과 복잡한 감정 연기를 선보였다. 이 드라마는 광고 수익으로만 104억 원을 기록하며 상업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었고 이민호는 액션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했다. 2012년에는 사극 드라마 신의에서 최영 장군 역을 맡아 묵직한 카리스마와 감정 연기를 선보였다. 그는 송진아 작가로부터 최영 그 자체라는 극찬을 받으며 사극에서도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이어 2013년 상속자들에서는 김탄 역으로 다시 한번 아시아 전역에서 사랑받았다. 이 작품은 중국 스트리밍 플랫폼 iQIYI에서 10억 뷰를 돌파하며 그의 상업적 가치를 더욱 입증했다. 글로벌 성공 파친코와 OTT 플랫폼. 2022년 이민호는 애플 TV의 글로벌 프로젝트 파친코에 출연하며 국제적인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이 작품은 일본 식민지 시절부터 현대에 이르는 한 가족의 대서사를 다루며 이민호는 젊은 한수 역할을 맡아 야망과 사랑, 고뇌를 섬세하게 표현했다. 그의 연기는 글로벌 팬들과 비평가들로부터 극찬을 받았고 뉴욕타임즈와 롤링스톤즈 등 주요 매체에서도 찬사를 받았다.
그는 이 작품으로 회당 8만 달러의 출연료를 받으며 한국 배우 중 가장 높은 수준의 대우를 받았다. 경제적 성공과 자산. 2023년 기준 이민호의 자산은 약 2,600만 달러로 추정된다. 그는 드라마와 영화 출연료 외에도 광고, 부동산 투자, 브랜드 앰버서더로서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특히 2014년에는 중국에서만 13개의 브랜드 광고를 통해 약 1,500만 달러를 벌어들였으며 이는 그의 상업적 가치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다. 그는 서울 강남구의 고급 아파트와 건물을 소유하고 있으며 이는 매년 가치가 상승하고 있다. 사회적 기여와 자선 활동. 이민호는 단순한 배우로서의 활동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인물로도 유명하다. 그는 2014년 자선 플랫폼 PROMIZ를 설립해 환경보호, 아동복지, 재난구호 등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고 있다. PROMIZ는 2016년 대한민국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며 그의 사회적 기여를 인정받았다. 그는 또한 유니세프와 협력해 네팔 지진 피해자를 위한 기부 활동, 환경보호 캠페인 등 다양한 자선 활동에 참여하고 있다. 미래와 전망. 이민호는 현재 과학 판타지 드라마 에스크 더 스타즈에 출연 중이며 이 작품은 2025년 방영 예정이다. 또한 파친코 시즌2에서도 그의 연기가 다시 한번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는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한류를 넘어 세계적인 배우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다. 이민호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기자의 성공을 넘어 한 인간으로서의 성장과 도전을 상징한다. 그의 커리어는 열정과 노력, 그리고 끊임없는 변화를 통해 이루어진 결과다. 그는 한류의 선두주자로서 한국을 세계에 알리는 데 기여했으며 앞으로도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빛나는 활약을 이어갈 것이다. 이민호는 단순한 배우가 아닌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남을 것이다.